안녕하세요. 김미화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그 천성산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어, 정말 아름다운 산이고요. 어, 나무들이 우거지고 숲이 우거지고 도룡뇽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산인데 그 밑으로 어, 터널이 뚫리는 작업을 하겠다고 그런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산에 물이 굉장히 많은데 아래로 터널이 뚫리면은 도룡뇽들이나 그런 나무들이나 풀들이 살 수 있는 물이 고갈이 되니까 그 산은 이미 죽는 거죠. 그래서 그 정말 우리 지율 스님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우리 지율 스님께서 지난번 봄에도 한번 그 단식 투쟁을 하셨었는데 어 정부에서 뭐 이런저런 약속들을 하셨던 모양인데 그게 지키지, 지켜지질 않아서 이번에 다시 단식 투쟁을 하고 계시는데 사십 일 동안을 지금 오늘로 사십여일을 지금 굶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지율 스님이 어, 건강이 아주 안 좋은 상황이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십만 명이 동참을 해서 이 터널 뚫는 거에 반대 의견을 모아주시면 지율 스님이 단식을 포기하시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조그만 도움이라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어, 도룡뇽이 지금 그 소송을 제기해 놓은 상태고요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말 못하는 도룡뇽들을 저희들은 살려야 되겠어요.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녹색연합에 들어오셔서 힘을 좀 합해 주십시오. 어, 하나 서명해 주시는 거, 이게 우리 지율 스님과 천성산과 도룡뇽과 나무와 풀들과 물을 살리는 길입니다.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